예술단 단장 남진호입니다. 아, 구의원님 잘생겼다. 결혼했죠? <laughs> 나 결혼 안 한 줄 알았어. 너무 적게 보여가지고. 참, 이 중량 군인들이 이런 시원한 곳에서 공연을 할 수 있게끔 여건을 만들어주신 우리 구의원님께서 많은 힘을 쓰셔가지고 오늘날에 이 단체가 됐고 오늘날에 이 공연장이 있기가 됐다 얘기 들었습니다. 우리 김동현 회장님한테 잠깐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방금 소개받은 이윤재 의원이고요. 어, 그, 제가 이제 여름을 나면서 그 유월 달까지는 행정사무감사를 마치고 칠월, 팔월에 이제 그 쉬는 약간 뭐 공방기가 있었는데 여기를 못 나가본 게 뭐냐면 저희는 쉴 때가 더 바빠요. 어, 그동안 밀려있는 일들을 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어서 중랑구에 이제 그 약 한 사백여 개 정도의 조례가 있는데 이 부분을 갖다 이렇게 그 조금 여유 있을 때 들여다보고 개정할 거 개정하고 새로 또 법을 만들 거 만들고 하는 이런 작업을 두 달가량 지금 하고 있느라고 못 나왔었는데 그, 그동안 이제 의자를 여러분들 앉아 계시는 의자를 설치를 해놓고 그 이게 딱딱해갖고 좀 그 쿠션을 갖다 좀 설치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제안을 했고 어, 오늘서 보고를 받았어요. 그 이제 그, 장- 그 방석이 오늘 설치가 됐다고. 그래서 한번 이제 나와서 또 점검해 보니까 어, 생각보다 좀 잘 만들어 놨네요. 그래도 고맙고, 어, 구청에서 또 그 제가 그 제안한 대로 또 이렇게 따라주는 그 담당자들이나 아니면 뭐 크게는 우리 구청장님께서 움직여주는 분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무엇보다도 뭐 이제 며칠 전에 그 큰 태풍이 지나갔는데 우리 중랑구는 아무 피해 없이 무사히 지나갔습니다. 우리 국민들의 복인 것 같고요. 여러분들의 덕인 것 같습니다. 그 좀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좀 즐겁게 즐겨주시고요. 나름대로 더 개선할 부분이 있으면 열심히 찾아서 개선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저 선생님, 저기 성함이 어떻게 되죠?
이윤재.
이윤? 자, 이름 외우십시오. 원래 국회의원 선거 나가도 이름이 다 알아야 찍지 않습니까? 이윤재. 네, 맞죠? 구의원이시죠? 아, 이 선생님께서 참 많은 이렇게 노력을 하셔가지고 오늘날에 이 공장이 이게 됐는데, 그 이윤재께서 그, 그냥 내려가기 이상하지 않으죠? 그럼 노래 한 곡만 좀 부탁 안 될까요? 노래 한 곡만. 예. 아, 야. 아, 내가 야단친 사람은 난데 뭐. 저기, 거기 노래 곡목 얘기해 주십시오. 아무거나 하나. 노래 곡목. 노래 제목. 한 곡만. 예. 나훈아 씨의 모르고를 한답니다. 우리 구의원님께서 박수 한번 주십시오. 네. 여기 어디 가서 마이크가. 여기 있습니다. 음악 주세요.
박수 주십시오.
땡! 땡이야.